것 같은데.
그렇진 않겠죠? 이거 징계 천천히 뜰 것 같아.
어?
왜?
다 됐는갑다, 나도. 씨.
아, 렉 겁나 심하다. 겜방 진짜, 씨, 못하겠다, 겜방. 잠깐만, 침대 찍었다. 엄마가 큰가 보네.
어?
치유를 3, 4번 찍고, 엄마 이거.
내 찍으라, 이 씨발가. 아,
왜 찌르려고.
어디서 내려오노, 씨.
사실상 다 숨어 있어갖고. 기다려봐. 한번 찍어볼게. 치유 좀 바꾸고.
3살이야?
커스 뒷방 가겠다. 이거 빨리 가요. 그냥 빨리 싸우자, 이거.
잠깐만. 천천히 해, 괜찮아. <clears throat> 갈게요. 오른쪽 갈게.
응, 먼저 쓸게. 음.
갑니다. 1부터.
너무 심하, 못해. 너무 심하. 2번 가자.
2번, 이거 가요.
풀을 좀.
기다려,
7번. 다시, 다시, 다시.
1?
1번, 1번. 1 터질 거야.
1번 너보다.
다시 2번.
3번 앞으로 안 되죠. 와, 이거 간다. 내 친구, 씨, 사기 안 푸나, 씨발, 안 푸나, 씨.
응.
뭐, 이거.
이렇게 있다,
소리 2보자.
응, 보자.
나 철갑.
제가 볼게.
빵.
응.
이거 더러 나오네. 1번 준비.
3.
1 왔다.
일방세. 한 번 더. 조금만 봐줘. 죽는다, 이거.
안 돼.
잡았다.
1 잡고 내려와. 내려와.
연결 점사.
내려와, 내려와.
이거 3번, 나 마비.
내려와야 돼.
나 잡아라. 나 잡아봐라. 나 되지? 나 되지.
1 일어났다.
어.
아, 나 바로 갔다.
1번 갈 거죠? 1번 간다, 그러면 내가.
아,
내 소매 땡길게. 나 위에 있거든?
1번 딸? 켰네.
비켜봐.
2번 가요, 2번. 태인이 점사.
오케이.
2번, 이거 가겠다, 이거.
1 보자. 한 대. 이거 한 대 들어. 아, 팩이네. 아, 한 대.
치우 몇 번이야? 치우 몇 번이야, 치우?
존나 아프네. 3번.
치우 수면? 치우야, 뭐야?
우와, 씨발, 뭐 터진 거야, 이거.
흐를리 점사.
얘네 원치야.
아, 2번 간다, 얘.
2 보고 있다 1번 나오거든? 1번 준비. 1 위에 있네. 2 보자, 그냥.
그러면, 2번 봐야 돼, 1번 갈게.
이거 취향 가자, 취향 가자.
연결 한 번.
7에? 우와, 뭔데, 이거.
아니. 연결 한참 있어.
이거, 치우한테 침묵 넣는 걸로 바꿔야겠다, 그럼.
어.
1번 딸?
아, 1배 1 계속 가.
아.
치에서 용도 넣어줄게. 아, 나 또 터진다, 이거.
나도 같이 넣을게.
아, 씨발.
1번 농다. 1번 딸. 1번 변다. 1번 터졌고. 3번 침묵 계속 넣어줄게.
아, 이건가?
2번 가자. 2번 딸. 2번 딸.
아, 나, 씨. 아, 빈갑.
2번 딸.
이 한 대만, 한 대만.
컷.
오케이, 한 가자.
3번 가자. 3번 병만지. 조금만 버텨봐. 3번 침묵.
한 번 맞아네.
침묵, 침묵, 침묵. 3번 딸. 조금만 봐줘.
어, 가봐, 가봐. 아이고. 이거 상자, 아, 이거, 아니, 뭐, 1번 나온다, 이게.
간다. 2번 가자.
응, 1번.
와, 2번 이거 안 가면 안 되겠다. 2번 딸.
오케이, 2번 가, 2번 가. 아, 또 죽는다, 이러면.
2번 보냈고 1번.
나 수고 땡길게.
나머지 1번 보세요. 하트.
땡겼어.
어.
나 창작 쳤어.
이거 상자 뜨면, 미리 핑이 올라가죠.
1번. 1번 심한 끝. 1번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 한 번 쪽 쑥. 아, 뽑힌다, 계속.
아,
3번 침묵. 트리문 떠서. 1번 딸.
어, 계속 가봐, 계속 가봐. 쑥.
1번 카드 2번 가자. 2번 없다.
1번 가.
3번.
어, 한 번 가. 나 용동.
없어지면 내가 침묵.
상자, 상자.
내가 침묵 넣을게.
가운데 까고 있다.
나 깔고 있어.
위에 좀 봐줘.
2번?
아, 나 못 가?
2번 봐줘. 내가 위에 갈게.
응.
위에 까졌고.
계속 까, 가운데로.
2번 가자. 2번 까지 가자.
여기 내가 깠어, 밑에.
1번 4번.
응. 응.
눌러야 돼, 못 굴렀어.
4번 그만.
내볼게.
응.
나 떴어.
5번 딸. 이거 없고. 이거 5번 간다. 아, 코나스 딜빵이 무서운데, 나는.
아, 이거 두 배 있었어,
아.
나도 그게 존나 무섭다, 지금.
존나 무섭는데, 진짜, 이거. 그냥 이거 입구 쪽에서 싸울래, 그냥.
입구 쪽에서?
아니면 답이 없을 것 같은데.
일단 얘네 나오는 거 보고 목 잡아야 돼, 일단.
아니, 도끼는 다 잘 녹는데. 코나스 딜빵 가면 못 하던데.
원치유 아니야?
원치라서 저기 잘 녹는데, 우리도 잘 녹아, 근데.
나오네. 이번에 스킬 좀 긴 거 할게요. 얘네 그 달고 온다. 1번.
나, 점사. 3번 수면.
가야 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, 그냥 가봐, 그냥 가봐. 이래봐, 이래봐.
아, 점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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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사.
아, 이거 안 되겠다. 칠게, 그냥. 나 와빙. 수박. 1상 꺼진다, 이제.
이번 좀 더
아, 1번 봐야 돼.
이마 내 쏠때로 바꿨다. 싸가지 없다.
2번 가. 2번 가.
어, 내가 뚫었어.
나 떴어.
나 땅 12초 남았다.
떨어지다. 아, 너무 좁다, 씨.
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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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라. 나 오케이. 내려가, 내려가. 엉덩이 죽겠는데?
핫돌 점사. 나 점사. 와, 미쳤다, 진짜, 씨.
이거 좀 움직이면 빠져봐. 빠져봐. 이거 빠져, 이거.
1번 씹어놓고.
다 빠지세요. 네.
와, 씨발, 코너스 뒷방 무서워서 계속 쏴야 되네. 족같은 게임 뭐지? 무슨 쳐다보고
속박폭탄 좀 아껴주세요.
네.
코낙스 뒷방 만약에 들어가면 속박폭탄 치유 넣어드려 속박이 좀 넣을게요. 살성단테. 그러면은 기록이 돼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떻게 하면, 씨.
나가.
다 때려 갑시다, 그러면, 씨.
이번에 DP 교동강.
1번 없잖아, 아무것도.
났어? 가요.
걔 내려온다.
애들 돈에 안 받게.
따라가?
따라가요, 그냥. 뒤 잡아. 3번 잡아, 이거. 3번 잡아, 3번 지울게. 중대로 봐.
1번 와요. 엉겨를 점사.
내려가자.
10만? 10만, 씨발, 딜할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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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할게.
뒤로, 뒤로.
이번 충이 없고.
다 해봐.
나 떴다. 이거 안 되겠다. 활성 봐야겠다.
칼성 봐요. 내가 1번, 혼자 1번 볼게. 그래도 될 것 같아.
이거 나머지 2번 봐요, 그냥. 이 땅. 3번 봐요.
1번 아무것도 못해.
아이고.
3번 침묵.
참가 있어요. 참가 있어.
3번 딸.
3번 1번 내 혼자 볼게.
오케이.
1번 보지 마. 원결 2.4.
와, 씨발.
원결 계속 점사.
한 번이 났어요.
네, 3번 봐요.
3번 침묵.
다시, 오케이. 이거 점사로 가자. 안 되겠다. 1번 같이 밑에 봐줄게.
1번 내 혼자 1번 왔어.
옴누님 파괴 좀 올려주세요.
1번 내려왔어. 1번 내려왔어. 1번 아무것도 없다.
파괴요?
병신이다.
네.
네, 파괴 올려주세요.
4번 앞에 온다.
치유 일어났다. 치유 봐.
1번 어.
치유 봐.
땅 들어갔고.
수락 바로 뜨면.
3번 소면, 아씨. 1번 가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1번 컸냐? 2번.
침묵이요.
2번 딸. 6번 앞에 온다.
치유 4부 없거든요, 이제? 공부만 놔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3번 침묵.
땅 끝나요, 치유.
2번 가겠다. 혼자 내려가, 이거. 되나? 1번 가, 1번 가자, 1번 가자.
1번, 1번, 1번.
1 가고 3 가자, 이번에. 3 가.
3.
조금 내려놨어요.
오케이. 3 가자, 3 가자.
한번,
3 침묵까지.
조금만 더.
3 딸이야. 다시 영동. 한 대만.
갔어, 갔어. 하나씩 가자.
플러스 가자.
쭉.
흑마 좀 날려놨어요.
한 번 일어나면,
나
레몬 가요.
프랑스 딜 하세요. 프랑스 딜.
한 번 일어나면 바로 꼭 던질 거야.
흑마 좀 넣어놨는데, 제발.
한 번 집에 갔네.
내려놨어요.
확 떨어갈! 확 떨어갈! 그렇지!
됐어요.
씨발그.
이발. 배터리 빠졌다.
수고하셨습니다.
개새끼, 살바키들, 인쇄 깝치노, 씨.
야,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딜빵. 딜빵 안 돼서 좋네.